눌러서, 예. 누르고 뒤집어지고 또 들고 또 뒤집어지고 가 하면 이제 요거보다는 짧습니다.
음,
예. 이 같거나 짧게 와야 됩니다.
음,
그 다음에 요 반틈 넣어서 요 줄에 점이 이렇게 나와주면 됩니다.
음,
여기 이제 중심이 되겠지.
음,
여기 중심이고, 제일 볼록한 게 요 중심에 나옵니다. 여기 또 반틈이 또 이렇게 있지. 아주 과학적입니다. 한글은. 총 네 칸이 나눠지죠.
음.
하나, 둘, 셋, 네 칸, 예.
저 줄까지 하면 다섯 칸이네.
요, 요, 제, 요 띄우는 것까지 다섯 칸이지.
음,
네 칸, 아니, 네 칸만. 요건 띄어지는 거니까.
음.
그러면 이,
아, 요 떼어진 게 앞에 이 글자에 또 이게 그 몸이 이래 예를 들어서 아 같으면 그게 나오네.
요 또 띄어놨기 때문에, 요, 요 띄어놨거든요. 만약 안 띄우면은 여기 몸 점이 나오겠지.
아, 아,
예.
두 달에 한 번씩
그 넓게 할 때는 요거 접어주고, 그냥 좁게 막 쓸 때는 요걸 이제 안 접어도 됩니다.
음,
안 떼도 됩니다.
음,
자동적으로 요만큼 남는다, 거의.
음,
이것도 요만큼 남습니다. 그러면 나중에 여기에 이름 쓸 공간까지 남아요, 저절로.
보통 내려오면 며칠
요, 요거는 가쪽 줄에 딱 맞춰주면 되거든요.
음,
선이.
어,
그럼 여기 어디만큼 오고 있는 게 나타나겠지요.
요거를 이제 돌아가면서 순서를 정해가지고
어, 요까지, 제일 점까지 와서 바텀 또 당겨오지, 뒤로.
십사
그럼 요렇게. 요 지점에 나와서 올라가고,
돌아가면서 그리고 이제 이 오후 한 시부터는 한 시부터 세 시까지는 오늘 없는데 내일 오후에 두 시까지는 이 실습, 실습 해가 조합, 조합 수업이 있어요.
그, 그거는,
요 정도만 아시면 돼요. 예, 그리고 뭐 필요한 그, 그 수예 용구가 필요한 거 있으면 뭐 수예 선생님한테 얘기하고
이건, 여기 이제 점 많지 나오지. 예.
음, 그렇네. 그게 나가네.
또 여기는 O는 이제 오른쪽에 붙여주고, 아, 어는 가운데서 주고.
음, 음,
그럼 요 줄이,
이제 뭐 두 샀으니까 북하고 몸무하고 샀으니까 다른 걸 구입할
그지?
음.
거.
여기 또 튀어나와갖고 같아지거든.
그러면은 이게 요게서는 이만치 넣어야 된단 말이네.
그치? 그 여기 이제 줄이 없어도, 이 이제 위에 그 보고 줄 맞추는 그,
음. 아, 이 줄 맞추는 게 좀 한문보다 더 어려운 건데.
예. 그 요거만 딱 맞으면은, 근데 지늘림이 가쁘면 요거만 맞추고 요거는 들쑥날쑥해도 관계없지.
예.
예.
아, 뒤만 맞추면, 어.
한문 초수하고 같다, 이거. 초수는 한문은 이제 가운데 맞춰갖고 좁았다 넓었다 관계없는데, 요건, 요거는 쭉 갖고 요거만 왔다 갔다 해도 된다.
음,
그 축이라 한, 축이지, 축.
음, 음,
자, 구는 두가 같은데 이어서 덜 때 밑으로 안 내려오고 옆으로 갑니다. 옆으로. 여기서 한번 바뀌어서 또 요래.
음, 옆으로.
예.
음,
요가지 똑바로 안 오고 오다 또 휩니다.
음,
오늘, 오늘 우리 총무가 안 나오셨, 대표님 그건 그건 그런 건 걱정 안 해도 되고, 그건 좀 그래 알고, 알고만 있으면
여기 만날 부분에 이렇게. 요거는 줄이 맞춰 요건 조금 안으로 들어오고, 예.
음,
정가운데는 아니지. 놓는 건 정가운데인데 뒤로 조금 치우칩니다.
음,
예. 요거 처음에 요거 맞추는 것만 딱 하시면은 요 중심에 요, 요것도 중심 놓이지.
음,
예. 요건 요서 오다가 요래 들어가고 요건 요러다 뒤로 빠지고, 예.
음.
빠지, 빠지, 삐던데 여기 요래 빼뿌는 바람이 다른 것 같이 보입니다. 요, 요도, 예. 음, 어, 받침도 여보까. 음, 거기에다가, 음, 요거는 짧게 하시면 돼. 이것도 뒤로 빼지. 요거가 이제 곡선 싹 재되는 게 이제 한문하고 틀립니다. 한문 나와갖고 뒤집다 보니까, 예.
오히려 그 각지하는 게 수- 쉽던데.
한문 해놓은 사람 그게 쉽지. <laughs> 근데 그 절하는 걸 안 배우는 분들은 한글 쓰는 게 쉽다니까요. 그냥 이렇게 툭툭 나가 하면 배우는 사람들은.
음,
이 전서는 요래 하거든요. 그 전서까지 돼야 요걸 쓰면, 아, 절, 그건, 꺾는 건 절이라 하고, 요래 돌리는 건 전이라 합니다. 예. 그 전절, 그걸 이제 서체마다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.
나는 다음 주 하겠습니다. 한 가지만 해야지.
예.
두 개 떠갖고 막.
<laughs>
요, 일본에 니은 요 줬는데, 예.
에,
니은 또 모양이 세 개 틀립니다.
예, 예, 수고했습니다.
요, 구, 고, 가, 기역 다 세 개 틀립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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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고했습니다.
예. 그거 맞춰야 되지요. 이 줄 맞춰야 되지요. 이제 그거 신경, 가나 할 때만 요 기초만 잡아 놓으면은 또 나머지는 또 쉽다, 이거.
음.